절대긍정의 믿음으로 절대 절망에서 절대 희망으로 그 삶이 바뀌어진 국제사회복지전문가 김해영 선교사를 소개합니다. 이 아버지가 아들 선호 사상이 있었는가 봐요. 딸로 태어났다는 이유로 내던져버려가고 척추가 다쳐버렸습니다. 척추가 다쳐서 키가 자라지 못해 134cm 척추장애인으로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극단의 선택을 해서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우울증을 앓았습니다. 경제적인 빈곤으로 초등학교밖에 졸업을 못합니다. 엄마가 걸핏하면 때려가지고 결국은 집을 나왔습니다. 14살 때부터 월급 4만 원에 남의 집 식모살이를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신문에서 무료 직업훈련생 모집 광고를 보게 되었어. 그곳으로 갔는데 양재 편물, 자수, 미용 6개월 과정 무료로 이 편물 기술을 가르치는 직업훈련원에서 기술을 익힙니다. 하루 14시간씩 편물 기술을 익히는데 여기서 예수 잘 믿는 선생님 만나서 인생의 전환점이 다가옵니다. 십자가 앞에서 눈물로 밤을 새우며 기도합니다. 예수님, 제가 드릴 것이라고는 마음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마음을 드리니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얘야, 내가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믿는단다. 내가 너의 친구란다. 그날 이후로 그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져서 1985년 세계장애인 기능경기대회에 나가서 기계편물 부분에서 세계 1위를 차지하며 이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인재로 인정받게 됩니다. 만 19살 때입니다. 전국대회 금메달 2개, 세계대회 금메달 1개, 중고등학교 검정고시를 합격하며 산업훈장도 받았으며 1990년에 아프리카 보츠와나에 신설된 구도프 직업학교에 가서 편물교사로 14년 동안 자원봉사를 합니다. 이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이 선생님의 희생적인 헌신을 보고 다 감동을 받고 예수 믿고 변화된 삶을 살게 됐다고 합니다. 2010년도 5월달에는 미국 명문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국제사회복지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지금은 아프리카 55개국의 지역과 아이들을 위해 구호사업을 펼쳐나가고 있는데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내 인생에 불어온 세찬 바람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만나 주셨다. 예수님이 친구가 되어 주셨다. 큰 바람막이가 되어 주셨다. 세상에 거칠고 치열한 바람이 부드러운 바람으로 바뀌었다. 세월이 지나면서 그 바람은 성령의 바람으로 바뀌었다. 성령의 바람이 오늘도 내 인생을 휘날리고 있다. 지금 여러분이 눈앞에 절망의 현실만 보인다고 할지라도 믿음의 눈을 떠서 보기만 하면 그 절망의 산 뒤에 시온의 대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꽃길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절대긍정 절대감사로 무장해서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기적의 날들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신 기쁨과 평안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